어, 생각보다 안 춥네. 일기예보를 봤을 때 영하 삼 도, 사 도, 뭐 체감온도 칠 도 이래가지고 완전 무장을 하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좀 덜 추운 것 같아요. 아, 춥네 나오니까. 아, 찬 공기. 여기는 횡계 대관령면이고 지금 아침 여덟 시입니다. 기온은 영하 삼 도, 사 도 정도 되는 것 같고, 일기예보상으로는 뭐 체감온도 뭐 오 도에서 칠 도? 바람이 정, 어느 정도 있고, 아침을 어디서 먹을까 고민 중인데 이쪽 동네에서 먹을까, 음, 아니면 내려가서 오늘 진고개를 넘을 건데, 진고개 입구에 그 월정사 가는 길에 밥집들 있잖아요. 거기가 여덟 시 반부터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먹을까 고민 중인데 그렇게 배가 안 고파서 지금 여덟 시거든요. 삼십 분이면 거기까지 갈 것 같아서 그 월정사 입구에 식당가까지 일단 가보겠습니다. 아, 맞바람 장난 아니네요. 근데 여기만 내려가서 우회전해서 이제 오대산 쪽으로 들어가면 맞바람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진부까지 다운힐입니다.
바람개비가 힘차게 돌고 있네요. 이쪽에서 어, 이백 미터 앞에서 오대산으로 우회전 할 겁니다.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이제 바람이 진짜 없어요. 저 옆에 산이 바람을 막아주는 것 같기도 하고, 거의 지금 이제 북동쪽 방향이거든요, 이 길 자체가. 그래서 바람 소리도 하나도 없고, 아, 또 평온합니다. 아까까지 맞바람 때문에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춥기도 춥고, 고프로는 출발한 지 십오 분 정도 만에 추위 때문에 배터리 하나가 방전이 됐어요. 충전기들 갖고 와서 그냥 가방 안에서 충전해 놓으면 되는데 갈아 끼기가 귀찮아 가지고 이거 이 카메라도 몇 번 안 켰는데 벌써 배터리가 육십 퍼센트고 추운 거는 이 배터리한테 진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가 삼거리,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진고개 넘어가서 주문진으로 내려가는 길인데, 일단 이쪽으로 가긴 할 건데 배가 고프니까 좀 더 앞으로 가서 그 오대산 식당가 있는 데까지 일단 가서 밥부터 먹고, 예, 정신을 좀 차리겠습니다. 밥 먹고 가겠습니다. 다 왔네요. 저는 이쪽 아니고 여기 새로 생기기 전에 안쪽에 옛날 건물들 있을 때 많이 다녔거든요. 그래서 예전에 갔던 집이 어딘지 기억이 안 나요. 산촌인 것 같아. 이름이 산촌이었어. 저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배터리가 다 방전이 돼가지고 그때그때 충전을 해놔야 됩니다. 아, 아침도 먹었고 다시 출발합니다. 일단 진고개 정상에 가가지고 진고개 어필 해보고, 추운데 막 오래 탔더니 무릎이 아파가지고 어 그냥 주문진으로 바로 내려갈지.
부연동을 오랜만에 가보고 싶은데 마지막으로 가본 게 한 사 년 전이거든요. 그래서 혹시 이제 중간중간 거기 완전 산길, 뭐 꼬부랑길이어가지고 그늘도 있고 그래서 빙판길이 있을까 그런 걱정도 되고, 아니 지금 커피도 되게 먹고 싶은데 일단 여기서 부연동길로 들어가서 양양까지 가면은 뭐 아무것도 없어요. 민가 하나 몇 채 있고 뭐 카페는 물론이고서니 뭐 슈퍼 편의점도 없어가지고 어 주문진으로 내려가면 이제 동해안 해안길 타고 유유자적 갈 수가 있어서 아, 몸이 아침 먹으니까 확실히 몸이 풀리네요. 굳었던 다리도 좀 풀리는 것 같고 기온도 다시 올라갔어요. 이제 영하권이 아닙니다. 영상 일 도로 올라갔습니다. 지금 진고개 휴게소 한 이 점 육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남았다고 나오네요. 어, 조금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온이 이제 영상 이 도예요. 이게 해발 팔백사십 미터인데도 양양 쪽 내려가면은 엄청 따뜻해졌을 것 같아요. 장갑을 지금 두꺼운 걸 끼고 있는데 어차피 타, 다운힐 할 땐 또 추울까봐 다운힐 하고 나서 옷을 좀 갈아입어 볼 생각입니다. 정상 근처에 그 헤어핀 두 개가 있었거든요. 크게. 지금 보니까 헤어핀 첫 번째 있네요. 그래서 이거 꺾고 다음 거 꺾고 조금만 올라가면 휴게소 나옵니다. 여기가 다운힐 할 땐 진짜 재밌었는데 도로 차선폭이 넓어서 진짜 재밌었던 기억이 있어요. 와, 여긴 눈이 쌓여있네. 진고개 휴게소입니다. 저기 터널 있는데 저기가 정상이고요. 아이고, 다 왔네. 부연동 가려고 했는데 날도 춥고 추워서 그런지 무릎이 아파요. 짐도 되게 많이 싣고 온 상태여가지고 오늘은 저의 무릎 건강을 위해서 그냥 주문진 쪽으로 쭉 다운힐 해가지고 키로수는 십 킬로미터 정도 길어지는데 uphill에서 또 시간 쓰는 거 하면은 막상 시간은 비슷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문진 가서 어 저기 모닝커피나 한잔, 모닝커피는 아니구나, 주문진 내려가면 열한 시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해안가에 있는 카페에 앉아서 커피 한잔 마시면서 조금 쉬어서 쉬고 해안가 도로 라이딩해서 자동차 있는 데까지 원점 복귀 해보겠습니다. 고양이가 세 마리가 있네. 야옹 야옹 야옹. 애들이 시크하네요. 여기 한 마리 더 있네. 반응도 없고 도망가지도 않네. 관광객들이 하도 많이 오니까 사람에 치인 것 같아요. 아, 화장실 가려고 그랬는데 동파 방지 폐쇄. 아, 저쪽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얼추 따뜻한 데까지 다 내려와가지고 이제 동계장갑 벗고 좀 얇은 장갑 입고 몸 안에 막 핫팩도 넣어놨거든요. 그것도 빼고 좀 가겠습니다. 이제 더울 것 같아요. 추운 거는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좀 살 것 같네요. 따뜻해지니까. 아, 내려오는데 진짜 추웠어요. 바람이 등바람이어서 시속 사십에서 오십까지 막 나옵니다.
아침에 출발할 때 마이너스 사 도 정도 됐거든요. 근데 지금 감이 온도계 십오 도가 찍혀요. 아, 이게 확 정확하진 않은데 거의 일교차가 그 이십 도? 이십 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, 지금 채, 지금 자전거 탄 지 두 시간 반 됐는데 두 시간 이십칠 분 됐고 오십이 킬로미터 정도 탔네요. 아, 이제 해안가 들어왔습니다. 날씨도 너무 따뜻하고, 아, 여기서 주차장 있는 데까지 아, 한 삼십 킬로미터? 해안가 라이딩 샤방샤방 하겠습니다. 주문진 지나서 해안도로 타고 쭉 가고 있는데요. 어디 바닷가에 너무 크지 않은 카페를 찾고 있는데, 어, 작은 카페들은 장사를 안 하고 큰 카페들은 또 너무 대형 카페여서 가기가 싫고 딱 마땅한 데가 없네요. 계속 위로만 올라가고 있습니다. 멈출 때가 됐는데 그만 가야 되는데 지금. 내무부 장관님께서 쥐포를 갑자기 쥐포가 드시고 싶으시다고 주문진에서 건어물 상가들 있잖아요. 그 두껍고 작은 쥐포를 사, 사오래요. 두꺼운 쥐포를 두 봉다리 샀습니다. 이거를 또 집에서 구워서 맥주랑 드시려나 봅니다.
맞바람 엄청납니다. 속도가 안 나요. 아유, 이게 오다 보니까 거의 다 도착을 했네요. 막상 커피숍을 찾으려고 보니까 지금이 비수기잖아요. 그래가지고 다 문을 닫았어요. 장사를 안 해서 그냥 어, 좀, 좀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가야지 하다 보니까 지금 다음 마을이 이제 하조대입니다. 도착을 해버렸네요.